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이 엑시인피니티코인 금일 현재 육 퍼센트 가까이 추가 상승이 나와주며 전일에 있었던 이 윗꼬리 부분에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이 최근 이 바닥권에서 무려 백구십 퍼센트 가까운 엄청난 폭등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아직은 십이월 고점 대비만 하더라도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는 지지부진한 하락세라 아무래도 현재 우리 홀더님들이 가장 궁금하실 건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이 앞전 매물대를 확실하게 뚫어내주는 추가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지, 자, 결국에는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향후의 흐름, 향후의 방향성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자리에서 약간의 눌림이 나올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전고점 갱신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명확한 이유에 대해서 갖고 왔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우리가 제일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현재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이 과연 누구이고 우리는 이들의 앞으로의 남아있는 일정과 움직임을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초창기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을 했던 아이씨오 투자자들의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 부분 좀 확대해서 살펴보시면 멀티코인 캐피탈부터 디지털 커런시 그룹, 그리고 펜부시 캐피탈 등등 이렇게 다수의 벤처 투자자들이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초기 단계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을 하며 지분이라는 걸 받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에서 지분이라고 한다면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초기 토큰을 받았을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들이, 자, 그래서 현재 이들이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일부 비중의 물량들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물량들이 총 얼마나 되냐고 봤더니 모두 토탈 칠억 사천육백오십만 달러, 한화로, 한화로 무려 일조 백억 원이, 한화로 무려 일조 백억 원이 넘는, 엄, 한화로 무려 일조 백억 원이 넘는 엄청난 물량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아이씨오 투자자들이, 즉 아이씨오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물량 중에 일부가 이번에 시장에 풀릴 예정이라는 소식을 제가 발빠르게 갖고 왔는데요. 자, 이 말은 즉슨 최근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무빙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종목 네 시간 차트를 봤을 때 이렇게 중간중간 눈에 띄는 거래량을 동반한 아랫꼬리와 윗꼬리를 길게 달며 말아 올리는 전형적인 고래 세력들의 매수 패턴과 함께 현재 자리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어느 정도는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제가 말씀드린 아이씨오 세력들의 보유 토큰 정리 일정에 맞춰서 현재 이들이 그리고 있는 목표가까지 최소 한 번은 엄청난 추가 펌핑을 보여주고 이 목표가에 도달함과 동시에 보유 토큰 물량들이 풀리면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쭈르륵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어쨌든 이 세력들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이라는 걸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 정리 전까지는 무조건 이들의 목표가까지 어떻게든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 홀더님들 또한 이 목표가에 도달하고 보유 토큰 물량들이 풀리기 전에 반드시 이 세력들의 등에 업혀서 고점에 함께 빠져나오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구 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엑시인피니티코인 아이씨오 세력들의 조만간에 있을 코앞에 목전에 두고 있는 볼토큰 정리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 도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먼저 수급 꼬임 없이 탈출을 넘어 안전한 대응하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만 알아야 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각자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해서 더 이상 이 고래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미리미리 이들의 최고점 목표가에 탈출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 여기로 엑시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답장으로 관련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엑시인피니티코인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엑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서 이 코인 매수하셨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분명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자, 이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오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이 오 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엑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엑시인피니티코인 거래대금 또한 최상단에 위치해 있고 현재 시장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것인 만큼 흐름 자체가 워낙 빨라서 또 언제 추세가 바뀌지 않을까 불안해하신 우리 홀더님들 한두 분이 아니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도 이 엑시인피니티코인 모든 구간 사이사이마다 제가 직접 운영해드리는 소통방 안에서 실시간 타점 대응 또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평소에도 저 송윤아를 믿고 따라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만 칠천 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고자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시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뿐만이 아니라 수급 포착이 되는 대로 이렇게 단타대기 두 번 알림 후에 매일 급등 코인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십일월 이십일일 오늘의 손코인으로 모멘텀 추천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살펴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여섯 시간 만에 구십육 퍼센트의 엄청난 폭등세가 나와준과 동시에 제가 일 차 수익 실현하셔라 라고 안내를 드리면서 오백이십 원 이하로 이 차 재진입까지 정확히 짚어드렸는데, 자, 실제로 이날 모멘텀 코인 보시면 어때요? 일 차 구십 퍼센트의 상승 이후에 사백칠십 원 부근에 지지 받아주며 다시 한번 이 차 돌파 나와주며 칠십 퍼센트가 넘는 재상승 나와주는데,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평일뿐만이 아니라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크레딧코인 안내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다섯 시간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칠십이 퍼센트의 급등세 나와주는데요. 자, 제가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 매도하실 수 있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직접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백 통에서 이백 통 이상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번거롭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